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오늘은 정말 헷갈리는 표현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간단한 퀴즈로 시작합니다. 그녀는 겨우 16살이다. She is no more than 16. She is not more than 16. 어느 쪽이 맞을까요? 정답은 no more than입니다. She is no more than 16. 그녀는 16살보다 많지 않다. 그녀는 겨우 16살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렇다면 not more than의 경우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그녀는 16살보다 많지 않다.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런데 이 문장의 정확한 해석은 그녀는 많아봤자 기껏해야 16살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no more than은 단지, only의 뜻이고요. Not more than은 기껏해야, 최대한, at most의 뜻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차이를 아무리 열심히 지금 외워도 사실 하루만 지나면 또 헷갈립니다. 하지만 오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시면 앞으로 잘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지금 이 예문은 뭐 차이점이 크게 와닿지가 않죠. 뭐 단지 16살이나 기껏해야 16살이나 뭐 그게 그거 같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예문에서는 좀 더 큰 차이가 느껴지실 겁니다. A is no more handsome than B. A is not more handsome than B. 대충 보면 어쨌든 A가 B보다 잘생기진 않았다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제대로 알아볼까요? 일단 no와 not는 부정의 범위가 다릅니다. 일단 no는 A, B 둘 다 부정적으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not는 A 하나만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A is not more handsome than B를 정확하게 해석해 보면 not는 A를 부정적으로 본다고 했죠. 그래서 A는 B보다 더 잘생기지는 않았어. 즉, 둘 다 잘생겼는데 A가 B를 넘어설 정도로 잘생기진 않았다라는 뜻이고요. 아무리 잘 봐준다고 해도 at most, 최대한 B 정도로 생겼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A가 더 잘생긴 건 아니다라는 부정을 강조하는 뉘앙스의 표현입니다. 반면에 no more 쪽을 볼까요? A is no more handsome than B. No more than은 둘 다 부정한다고 했죠. 그래서 A는 B보다도 잘생기지 않았어. 자, 이런 뉘앙스입니다. A는 B보다도 잘생기지 않았어. 결론적으로 둘 다 못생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열등 비교의 느낌을 주고 싶을 땐 이렇게 no more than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No more than, not more than. 이 둘 다 부정의 뜻이지만 이렇게 분명히 뉘앙스의 차이가 있습니다. No more than은 둘 다 부정, not more than은 하나만 부정. 자, 이 개념만 잘 기억해 두시면 어떤 부정 비교문이 나오더라도 정확한 의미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I have no more than 10,000 won. No more. 둘 다 부정이라고 했죠. 내가 가진 게 없다는 부정적인 느낌과 이 10,000원이라는 금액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 즉 10,000원을 적게 봐야 합니다. 그래서 10,000원밖에 없다. only의 뜻이 느껴지시죠?
이제 not more than 하나만 부정으로 봅니다. I have not more than 100 million. 즉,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100 million, 1억 원이 넘지 않는다. 이 최대한 1억 원 정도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개념의 구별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말로 걔 나보다 돈 없어 라는 말은 둘 다 돈은 있지만 걔가 나보다 많지는 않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나도 돈이 없지만 걔는 더 없어. 그런 나보다도 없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지요. 근데 영어에서는 no more than과 not more than을 통해서 그가 가지고 있지 않은 수준이 어떤 느낌인지 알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He has money no more than I do 를 쓰면 돈 없는 나 정도밖에 그도 가진 게 없는 것이고 He has money not more than I do를 쓰면 아무리 그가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도 최대한 at most 나 정도밖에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No more than 단지, not more than 최대한 혹은 기껏해야. 자, 그렇다면 more의 반대말 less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No나 not도 부정, less도 부정이기 때문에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죠. 그래서 no less than이나 not less than은 결국 긍정의 의미를 표현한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He has seen no less than 1,000 films. 자, 아까 no more가 둘 다에 해당하는 것처럼 이제 no less는 둘 다 긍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본 것도 놀랍고 1000편이라는 숫자도 놀라운 느낌. 즉, 그는 자그마치 영화를 1000편이나 보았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no less than은 자그마치의 뜻입니다. 같은 원리로 이제 not less than을 볼까요? He has seen not less than 1,000 films. Not more than이 하나만 부정하듯이 not less than은 하나만 긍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못 봤다 하더라도 일단 하나는 긍정을 해야 하니까요. 최소한 1000편은 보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Not less than, 최소한, at least의 뜻이 됩니다. No less than은 자그마치, as much as의 뜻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최종 정리합니다. No more than은 단지, only의 뜻, not more than은 최대한, at most의 뜻이고요. No less than은 자그마치, as much as, not less than은 최소한, at least의 뜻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개념은 no more, no less 이렇게 no 쪽은 둘 다 해당하고 not more, not less 이 not 쪽은 하나만 해당한다는 거. 자, 암기를 하더라도 이렇게 개념을 이해하고 암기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참고로 볼까요? Not much more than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처음 예문 She's not more than 16. 그녀는 기껏해야 16살이다 라고 했죠. 여기에 much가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much more는 more보다 더 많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not가 있기 때문에 그 반대의 의미가 됩니다. 그렇다면 기껏해야 보다도 차이가 더 적어야 하겠죠. 사실 기껏해야 라는 말은 한 14살로 보이는데 뭐 많아봤자 16이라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not much more than은 이러한 차이가 더 없어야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he's not much more than 16 이 말은 그녀는 정확히 16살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복습이 필요하실 겁니다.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다시 한번 봐주시면 확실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